네, 안녕하세요. 큰쭌TV 큰쭌입니다. 네, 오늘은 이 플레이리스트라는 게임을 해볼 건데요. 이게 뭔 게임이냐. 이 게임에는 생존자하고 야수가 있습니다. 이 shift 키를 하면 컴퓨터는 이렇게 하면 엎드릴 수가 있고, 네, 일단은 저는 일기하고, 생존자는 컴퓨터를 찾아서 그걸 해킹하시면 되고요. 야수는 그들을 잡으면 됩니다. 그들을 잡아서 오른쪽 키, 왼쪽 키, 마우스 클릭으로 마우스 클릭을 한 다음에 네, 잡죠? 그 다음에 이렇게 이거 있죠? 이거 보시면 되고요. 근데 너무 어두운데? 어디? 여기 있다. 이렇게 2키로 해서 하면 되는, 왜? 이게 뭐냐? 그 문제가 뭐냐? 이거 있는데 이거를 틀리면 빨간색 표시하고 표시가 나와요. 그러니까 들킬 수 있다는 거죠. 타타타타락 타타라락. 틀렸다, 틀렸다. 일단 해. 오면은 나가면 되지 뭐. 이쪽으로 나가면 되지. 예, 그 야수가 가까이 오면 이게 얘가 빨간색으로 변하고, 그러니까 조심하시고. 한 명 나갔다. 오, 생존자 왔어. 생존자. 얼른 해! 샥! 아씨, 너 뭐해? 아! 맞았어! 피해! 아. 시프트 키를 누르면 빨리 가는 건가? 그만해, 이 녀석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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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갈 거야! 안 갈 거야, 이 녀석아! 안 갈 거야, 이 녀석아! 안 갈 거야! 샷다! 문 닫아! 출구, 출구, 출구. 너무 어두워서 안 보이긴 한데 문 닫아. 어디? 어디야, 잠시만. 어두워서 안 보여. 이거 사다리지. 일단 가자.
없다, 없다. 나왔다! 나가! 오케이, 나갔어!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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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잠시만, 잠시만. 잠시만. 와, 얘 때릴 때 나가가지고 겨우 살았어. 와. 아, 휴, 야스는 아무것도 못했네. 살았어. 자, 얘 하고. 사람 많이 들어오는데? 오케이. 난 나갔어. 야, 야수가 때릴 때 내가 나가서 겨우 살았어. 와, 죽을 뻔했는데. 그걸 살아가지고 다행이네. 시프트키 누르면 이렇게 기어다닐 수가 있어요. 이걸로 여기 구멍이 있거든요. 그게로 가시면 되는데 생존자 때만 가능하고요. 야수 때는 안 돼요. 이 야수는 그 마우스 클릭으로 때린 후 아까 줄 있잖아요. 줄로 어떤 파란 케이스가 있거든요. 그게 냉동 이렇게 얼리게 하는 거예요, 생존자들을. 그래가지고 여기에 파란색 게이지가 딸 텐데 그때 파란색 게이지가 다 달면은 game over가 돼요. 그리고 휴식 시간이 되게 길어요. 한 1분 정도 하나? 그 정도는 될걸? 그래가지고 요게 이 게임 이름이 뭐냐? 아, 이거 하느라 못 봤는데 플리 퍼실리티 라는 게임이네요. 네. <laughs> 이제 설명했어. 와, 어딨어 근데? 요거 컴퓨터다. 요 컴퓨터. 2kg 해킹. 탁탁탁탁탁탁탁. 탁탁탁탁탁탁. 오케이, 이 버튼을 딱 흰색 버튼을 딱 누르면 돼. 야수가 가까이 오면 빨개지는 게 있고 그것도 있어. 심장 소리가 두근두근 이렇게 뛴다는 거. 아니, 너 뭐해? 아, 진짜. 이거 총 3명까지 할 수 있는데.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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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잠시만. 오는 거야, 오는 거야? 어? 저기 있다, 저기. 올라온다! 아! 도망가!
인큐베이터잖아. 야, 문 열어. 전화! 전화! 아, 우와. 갔다? 갔다. 갔어, 갔어. 개꿀! 아씨, 아까 올 때 무서워가지고, 오우씨. 문 닫고 다시 올라가. 아씨, 덜덜덜 떨었다. 일단 해킹하고. 아씨, 겁나 놀랬어. 어? 틀렸다. 잡혔었네요. 아씨, 저기 들어가 있네. 정말 안 됐다. 하지만 나는 요거 할 거라서. 바이. 오케이, 뒤로 가. 뒤로 가자, 뒤로. 문 열어. 문 열어! 아, 근데 어디? 여기가 탈출구구나. 일단은 컴퓨터를 찾자, 컴퓨터. 컴퓨터가 없는데? 아, 잠시만. 잠시만. 아, 집중하느라 말소리가 안 나와. 너무 무서워, 애들. 어디 있냐? 가자. 문 열자. 가자, 가자. 오씨. 아니, 집중하느라 너무 무서운데? 씨, 어딨어? 가자, 가자, 가자. 야, 너만 믿을게. 너 고수인 것 같아서 너만 믿는다. 자꾸 쿵쾅쿵쾅 소리가 들려. 씨, 무섭게. 아, 이게 사다리가 있구나. 문 열어. 문 닫아. 온다, 온다, 온다. 안 돼. 샥. 아. 일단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문 닫아. 올라가, 올라가. 숨어, 어. 숨어, 숨어! 오씨. 저기 있다, 저기.
아, 컴퓨터가 어디 있는 거야 도대체? 일단 난 여기에서 대기를 좀 타야겠어. 달달달달. 저기 있다. 문 열어. 어씨, 어디 있어 얘? 달달달달. 어씨, 어디 있어? 안 따라오지? 문 닫아. 어딨지? 나가, 나가. 어씨, 지금 집중하는데. 아, 야, 이거 어디 있어? 없는데? 어, 뭐야. 야수 떠났다. 살았어, 살았어. 네, 이렇게 플리, 뭐였지? 플리 퍼실리티 탈출에도 성공하고, 탈출에 성공했습니다. 네. 그러면 안녕! 와, 씨, 엄청 무서웠다.